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문철입니다. 자, 이번 영상 LS머트리얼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17,460원 위치하면서 어제 종가 기준 마이너스 4.5%가 빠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바닥을 다지는 차트 이후에 계속해서 변동성이 나와주고 있는 것 뿐이에요. 지금 당장에 뭐 마이너스 4%가 왜 빠지느냐, 갑자기 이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좀 느껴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LS머트리얼즈가 바닥을 다지는 차트를 다시 한번 만들어냈고 추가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 특히나 지금 21선 상단 구간에 위치하고 있죠. 차트가 이제 정배열로 넘어왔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앞으로에 대한 LS머트리얼즈의 방향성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는 이 방향성을 미래에 대한 시세에 대한 예측값을 구한 뒤에 어떻게 대응을 해 나아가야 하는가, 자, 이런 부분들을 조금 말씀드릴 거니까 자, 오늘 영상 조금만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이벤트까지 여러분들 위해 좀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나서 제가 남겨놓은 히든 종목 받아가시고 당장 내일부터 20% 이상 수익 날 수 있게 한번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S머트리얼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간단한 기사 내용을 좀 가져와 봤는데, 자, LS머트리얼즈가 버티브와 데이터 센터 전력 솔루션을 체결을 했다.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고 밑으로 조금만 내려가 보면, 자, 버티브 코리아와 데이터 센터 전력 관리 솔루션 협력을 위해서 MOU를 체결을 했습니다. 자, 9월 4일 오늘이고요. 자, LS머트리얼즈는 버티브의 일반 인터넷 데이터 센터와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용 전력 관리 솔루션에 자, 울트라 커패시터 전력 사용 급격한 변동에 신속히 대응하는 고성능 전력 저장 장치로 AIDC와 IDC의 안정적 전력 공급을 보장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특히 울트라 커패시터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대량의 연산 작업을 수행하면서 전력 부하 변동이 큰 AIDC에 최적화된 솔루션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앞으로 계속해서 이러한 공급 계약에 체결이 되면서 추가적인 반등과 호재거리들을 계속해서 만들려고 지금 LS머트리얼즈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자, 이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기술적인 분석을 봤을 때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느냐? 자, 일단 상단 구간에 쌓여있는 매물대를 일단 소화하려면 단기간에 급등을 만들어낸다기보다는 일단은 차차 우상향을 하는 차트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유통비율이 41.2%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큰 유통비율을 갖고 있지 않고요. 급등락이 쉽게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 타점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다음 고점으로 바라보고 있는 지금 이 저항대 매물, 그러니까 22,500원까지는 충분히 빠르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14,000원을 찍었을 때 지금 이 장대 음봉의 아랫꼬리에 좀 집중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그러니까 지금 저점 매수를 하려는 매수 대기 물량이 있다. 매수 대기 물량이 아직까지 쌓여 있기 때문에 지금 이 LS머트리얼즈의 반등을 노리는 어떠한 주체가 있다라고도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10% 정도 상승세가 나왔을 때 이 당시에 14%로 올랐다가 5%로 종가를 마감했었죠.
지금 이렇게 단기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추가적인 반등이 안 나오니까 그냥 지금 여기서 던지고 나가야 되겠다라는 차익 실현 매물이 지금 오늘까지도 이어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우리가 거래량이 터지고 있지 않다 보니까 울트라 커패시터 지금 이러한 호재거리들이 계속해서 방출되어야만 합니다. 자, 추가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장기 평선에 대한 저항을 맞을 확률이 높고요. 그 다음으로는 지금 이렇게 쌓여있는 매물대 22,000원부터 25,000원까지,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30,000원 구간까지 우리가 저항대 매물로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좀 봅니다. 지금 이 당시에 단기간에 급락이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쌓여있는 악성 매물대가 여기에는 텅 비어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30,000원부터 약 40,000원 구간까지는 거의 비어있는 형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30,000원짜리가 깨진 이후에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찔러주는 매집봉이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나 있었습니다. 따라서 지금 이 상단 구간에 쌓이는 어느 정도의 매물대를 지금 이런 매집봉이 어떻게 됐어요? 중간중간 소화해주는 이런 역할 수행을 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우리가 추가적인 반등 타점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지금 25,000원 구간에서 30,000원 구간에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일단 LS머트리얼즈의 지금 급등이 나오기는 사실 힘듭니다. 급등이 나올 수는 없기 때문에 이 중간중간 찔러주는 매집봉을 활용하면서 우리가 단가를 미리미리 낮춰놓고요. 이렇게 찔러주는 매집봉이 나온다고 한다면 본전 혹은 약손실에서 탈출하는 거를 여러분들께 좀 권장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어떻게 해서는 손실을 보지 않으면서 본전 혹은 약수익으로라도 좀 탈출을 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상장 직후에 급등이 있었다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이 보호 예수 물량을 전부 다 소화한 뒤에 지속적인 낙폭 흐름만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렇다 보니 이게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고 해도 굉장히 쉽지 않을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24년 9월인데 24년 9월이지만 우리가 만약에 여러분들의 평단가는 전부 다 제각각이겠지만 만약에 뭐 4만원까지도 바라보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올해 안에는 좀 정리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 좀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만약에 4만원까지 넘어가려고 한다면 일단 LS머트리얼즈에서 내부적으로 어떠한 소스가 좀 오픈이 돼야 된다는 건데, 지금 이러한 내용들을 지금 굳이 오픈할 이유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시장 자체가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그죠? 시장 자체가 뒷받침이 안 되고 있는 가운데 카드를 꺼낸다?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그냥 탈출 계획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탈출 혹은 그 이상으로 넘어가서 수익으로 exit할 수 있는 이 구간이 만들어져야 얘네들도 지금 어느 정도 카드를 꺼낼 만한 기미라도 보일 수가 있는 건데, 지금 당장에 오픈해봤자 뭐합니까? 어차피 지금 이렇게 쌓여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갭상승으로 출발할 수 있을 만큼, 그러니까 이 공백으로 만들어 놓고 매물대를 비어 있을 수 있게 어느 정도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카드가 오픈되려면 아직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 왜? 시장, 그러니까 환경이 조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건 LS머트리얼즈 보유하는 건 괜찮습니다. 보유하는 건 괜찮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지금 이 LS머트리얼즈를 보유함으로써 내가 손해보고 있는 이 기회 비용에 대해서 좀 언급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일단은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키움증권 상위 1%의 트레이더에 지금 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존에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제가 전부 다 분석해서 여러분들 복구 혹은 그 이상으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매매에 대한 기법을 조금 전수를 해드릴까 합니다. 지금 제가 상위 1%에 속하기 위해서 약 15년 동안 트레이더 생활을 하면서 제가 지금까지 쌓아온 기술력과 그리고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전부 다 무상으로 제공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제공해 드리는 매매에 대한 기법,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잘 정리해 놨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예시로 들어드리면서 어떠한 타점에서 우리가 매수를 들어가야 하고 어떠한 타점에서 우리가 매도를 해야 하는지, 자, 큰 손들의 움직임 어떻게 파악을 할 것이며 우리가 최고점을 어떻게 하면 예상할 수 있는지, 자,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이해하기 쉽게 전부 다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자, 이러한 매매에 대한 기법을 여러분들께 무상으로 전부 다 제공해 드릴 거니까 내가 지금 당장에 손실 보고 있는 종목들이 꽤 있다, 이거 복구하기 꽤 어려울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부담 없이 지금 상단에 적혀 있는 번호 010-5073-8568번, 자, 이쪽으로 전부 다 그냥 매수라고 두 글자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매수라고 두 글자를 적어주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러한 매매에 대한 기법을 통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부터 어디에서 매수를 할 것이며 어디에서 매도를 할 것인지, 자, 이러한 구간에 대한 파악도 어떠한 기준과 원칙과 근거를 바탕으로 했을 때 내가 파악을 할 것인지, 어떠한 타점에서 매수를 할 것이고 매도를 할 것인지, 자, 이러한 내용들은 매매에 대한 기법, 기초에 대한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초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무상으로 전부 다 제공해 드릴 테니까 편하게 010-5073-8568번으로 매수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셔서 전부 다 제가 갖고 있는 매매에 대한 기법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가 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24년 1억 투자금 만들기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24년이 얼마 안 남은 만큼 여러분들 타점 공유 시원시원하게 무상으로 전부 다 진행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종목을 얼마에 사서 내가 얼마에 매도해야 되는지까지, 자, 이러한 내용들 전부 다 무상으로만 진행되니까 편하게 입장하셔서 관망만 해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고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바이고요. 그리고 입장 인원은 300분까지만 딱 모실 거예요. 선착순으로 진행되는 만큼 편하게 들어오셔서 관망만 해보시다가 내가 지금 이 주문 처리 가르쳐주는 이 타점 내가 계속 지켜봤는데 꽤 괜찮은 것 같아.
손실도 거의 안 나고 웬만하면 수익으로 나네. 이러한 신뢰에 대한 부분이 먼저 쌓인 다음에 여러분들 타점 받아가 보셔도 괜찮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기초자금은 여러분들 소액 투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기 때문에 300만 원으로 설정해놨습니다. 저도 안 쓰는 계좌에다가 300만 원 넣어놨고 여러분들이랑 똑같은 수익률, 똑같은 수익금 가져가면서 우리가 1억이라는 투자금 만들 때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진행할 거니까 내가 300만 원이라는 투자금이 조금 안 된다, 100만 원 하시는 분들, 50만 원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셔서 1억 투자금이라는 걸 만든다는 게 우리가 목표가액을 세워놓는 거지, 우리가 1억 투자금 못 만들었다고 해가지고 뭐 실패한 겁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닿는 데까지 3천만 원이든 5천만 원이든 닿는 데까지 여러분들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아직까지 수면 위로 올라와 있지 않은 종목들을 우리가 같이 투자를 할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전부 다 안내를 드릴 거니까, 우리가 나중에 수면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 올라타시면서 매집하시는 게 아니라 아직까지 수면 위로 올라와 있지 않은 종목들을 전부 다 여러분들께 빠른 정보력과 분석력으로 여러분들께 먼저 제공한 다음에 나중에 수면 위로 올라왔을 때는 여러분들 편하게 상단 구간에서 매도하실 수 있는 종목들 전부 다 안내를 드릴 겁니다. 일단은 포트 구성은 전부 다 끝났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 수면 위로 올라와 있지 않은 종목들을 가지고 내가 매매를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010-5073-8568번으로 매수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전부 다 여러분들 카카오톡 혹은 텔레그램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전송해 드릴 거니까, 내가 문자나 카카오톡, 텔레그램 가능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073-8568번으로 매수라고 두 글자만 적어주시면 전부 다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